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랜 뉴스입니다. 강북구는 4.19 혁명 제58주년을 기념해 오늘까지 국립 4.19 민주묘지 및 강북구 일원에서 4.19 혁명 국민문화제 2018을 개최했습니다. 그날의 함성, 하나된 희망의 빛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열린 4.19 혁명 국민문화제 2018은 전 국민이 직접 참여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 교육, 참여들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제1회 4.19 혁명 연극제와 서예대전이 새롭게 편성됐습니다. 또 4.19 혁명의 가치를 지구촌 곳곳에 알리기 위한 노력들도 계속됐습니다. 이어 오늘은 4.19 민주묘지에서 국가보훈처와 함께 4.19 혁명 기념식이 진행됐습니다. 전북 임실군 의회가 지난 16일 폐회했습니다. 임실군 의사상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 등 15건의 조례안이 의결됐는데요. 이 밖에도 지하수 관리에 관한 조례안 등 주민과 밀접하게 연계된 조례안들이 의결됐습니다. 김경모 기자입니다.
전북 임실군의회가 16일 제278회 임시회를 끝으로 11일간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날 본회의에서는 2018년도 추가 경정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을 승인하고 임실군 의사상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 등 15건의 조례안을 의결했습니다. 추가 경정 및 수정 1차 예산 심사 결과 올해 예산 규모는 수정 예산을 포함한 3,858억 8,600만 원으로 당초 예산보다 184억 4,200만 원이 증액 편성되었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심사 결과 발표를 마친 후 2월 예산을 최소화시켜 예산이 사장되는 일이 없도록 해달라고 집행부에 당부했습니다. 케이랜 김경모입니다.
제17차 세계기상기구 농업기상위원회 총회가 60여 개 회원국 정부 대표와 국제기구 대표 등 관계자 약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18일 송도 컨벤시아에서 시작됐습니다. 이 총회는 4년마다 열려 기상, 기후가 농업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고 연구해 농업기상의 정책 활용과 농업기상 발전을 통한 식량, 자원 및 환경 문제 대처 능력을 높이는 목적으로 운영됩니다. 오는 20일까지 열릴 총회 본회의에서는 농업기상의 프로그램, 역량 배양 등에 대한 주요 활동 보고와 의제 검토 및 의결 등이 진행됩니다. 전북 익산시 영등동 국가산단 내 폐기물 처리를 놓고 정부와 익산시가 책임 떠넘기기에 나섰습니다. 논란이 되고 있는 익산 영등동 국가산단은 4,200톤가량의 폐기물이 방치돼 환경오염을 부추기고 있는데요. 홍재희 기자입니다.
도심 한가운데 방치된 폐기물로 논란이 되자 전북 익산시는 이달 9일까지 폐기물을 처리토록 조치하겠다고 했지만 익산시와 정부는 핑퐁행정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익산시는 여전히 영종동 국가산업단지에 쌓인 수천 톤의 폐기물 처리 주체가 산업통상자원부에 있고 시는 제3자의 위치라는 입장입니다. 더욱이 이곳은 오는 10월 개최될 전국체전 숙소로 활용될 호텔이 건립되고 있는 곳 옆이어서 시민들은 익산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 비춰질 이미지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익산시 관계자는 지난해부터 사회에 걸쳐 신속한 처리 명령과 함께 고발 처분을 내리고 있지만 해결 방안이 되지 못하고 있다며 문제가 되는 업체뿐만 아니라 다른 업체도 있어 수사 의뢰를 해놓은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또 산업폐기물 처리 주체는 산업통상자원부에 있다며 첫 번째 책임자는 폐기물을 버린 사업자, 두 번째는 토지 소유자인 산업부, 세 번째는 시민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해야 하는 익산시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산업부 관계자는 폐기물 관리법에 보면 첫 번째가 폐기물 배출업자, 두 번째는 환경부와 지자체에 있다며 현재 업자가 무단으로 건물을 점유하고 있어 폐기물이 처리된 후 산업부에서 건물 철거에 대해 논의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폐기물 관리법을 보시면 폐기물 어떤 배출 및 처리 상황을 파악하고 관리해야 되는 거는 폐기물에 대해서 대집행을 할 수 있는 거는 환경부 장관과 시도구청장이거든요.
익산시 관계자는 국가산단이 익산시에 위치하고 있어 익산시도 완전히 책임이 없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기업을 관리하지 못한 정부 책임이 크다며 시에서는 시 역할에 맞게 촉구 명령을 내려 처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케이랜 홍재희입니다.
광주광역시 자원봉사센터는 지난 18일 시청 야외음악당에서 자원봉사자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봄김치를 담고 나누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봄김치 나누기는 광주 지역 소외계층 4,600여 명에게 봄이 전하는 한 끼 밥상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또 서로의 안부를 묻고 안전한 환경에서 안심하며 살 수 있도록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하며 안부를 묻는 활동의 일환으로 마련됐습니다. 전북 지역에서 남원시가 가장 많은 문화재를 보유하고 있지만 관리할 공간이 없어 타 지역 박물관에서 분산 관리되고 있는 실정인데요. 전예은 기자입니다.
전북 남원시는 도내에서 가장 많은 문화재를 보유하고 있으나 이를 보존, 관리할 시설이 없어 정작 중요한 것들은 다른 지역에 맡기고 있습니다. 남원시가 보유한 지정문화재를 보면 국보 1점, 보물 26점, 사적 5개소, 명승 1개소, 국가민속문화재 3건, 천연기념물 2건, 유형문화재 33점, 무형문화재 8명, 기념물 8건, 민속문화재 5점, 문화재 자료 29건 등입니다. 또한 남원 지역에서 출토된 국가기록문화재만 해도 4,250점에 이릅니다.
그러나 남원 지역에는 이들을 보존할 시설이 없거나 규모가 안 돼 대부분 문화재들이 타 지역에서 보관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 남원의 문화재를 보관하고 있는 박물관은 춘향 테마파크에 있는 남원 향토박물관이 유일합니다. 하지만 이는 전국 150여 개 공립박물관 중에서 가장 작고 열악한 상태입니다. 케이랜 전예은입니다.
강원도는 지난 18일 도청에서 한국동서발전과 에너지 신산업 기반 지역 에너지 생태계 조성에 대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동서발전과 강원도는 도내 에너지 저장장치 보급 확대와 수요자원 거래 시장의 확산을 통해 에너지 절감 수익을 창출하고 지역 거점의 에너지 거래 시장을 구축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아낀 전기거래 사업은 전기 소비자가 기존 사용량보다 적게 전기를 쓰기로 수요관리 사업자와 계약을 맺은 뒤 수요관리 사업자가 아낀 전기를 모아 한국전력에 판매하고 수익을 나누는 사업입니다. 동서발전은 강원도 소재 기업을 대상으로 에너지 컨설팅을 실시하고 강원도의 에너지 이용 효율을 개선합니다. 전주시 고미희 의원은 지난 5일 임시회에서 전주시가 걷고 싶은 거리 조성 등 도로 정비 사업에 수십억 원의 예산을 쏟아붓고 있지만 막상 시민이 걸어다닐 인도는 부족하다는 주장을 제기했습니다. 김경모 기자입니다.
전북 전주시 의회에서 보행자 안전을 위한 인도 확충을 촉구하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고미희 시의원은 5일 열린 임시회 2차 본회의 5분 발언을 통해 도로정비 사업도 중요하지만 안전한 보행로를 확보하는 것이 시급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전주시가 걷고 싶은 거리 조성 사업에 수십억의 예산을 투입하고 있지만 정작 보행도로는 부족하다는 지적입니다. 보도블록 교체나 석재 포장 등으로 예산이 낭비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불법 주정 차량으로 보행로 확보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멀쩡한 도시 보도블록을 뜯어 명품길을 만들 예산으로 보행로를 확보하지 않은 보행로를 조성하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고 의원은 걷고 싶은 거리를 관광자원화시키는 것에 앞서 안전한 보행로 조성을 위한 관심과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케이랜 김경모입니다.
오늘의 브리핑 뉴스입니다. 전라북도가 구도심 활성화와 도민들의 문화복지 증진을 위해 많은 예산을 들여 문화예술의 거리 조성 사업을 추진했지만 거리 활성화는커녕 먼지만 쌓여있는 거리로 전락했습니다. 전북도는 문화예술의 거리를 거점을 만들어 예술인들이 이 거리로 몰리면 예술인과 상인들이 스스로 자생력을 확보할 수 있다고 판단했는데요. 문화예술의 거리 조성 사업은 총 186억 원을 들여 지난 2016년까지 1단계 사업을 마치고 현재 2017년부터는 2단계 사업을 추진 중에 있지만 예산 낭비라는 논란만 남았습니다.
앞으로 대전 지역 주택의 세대별 보조 계량기 설치가 가능해지면서 사용량 확인이 명확해짐에 따라 주민 간의 갈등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전광역시에 따르면 상수도 급수조례가 일부 개정됨에 따라 19세대 이하 주택의 경우 오는 20일부터 보조 계량기를 주택의 각 세대수별로 설치할 수 있게 됐는데요. 이에 따라 주택의 세대 간 분쟁과 갈등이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시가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의 사각지대에 있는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의 이동 편의 제공을 위해 성인용 보행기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제주시에 거주하는 65세 이상 노인으로 노인 장기요양법에 따른 장기요양 등급의 A 또는 B를 판정받은 사람 중 거동이 불편하다는 의사소견을 받은 경우인데요. 성인용 보행기는 1인 1대 최대 25만 원 한도 내에서 지급됩니다. 또한 지원 횟수는 5년 내 1회로 제한되며 고장 등으로 인한 수리 비용은 사용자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케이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